구제역이 이어지며 축산농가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소값이 큰 폭으로 떨어진 것은 물론 방역조치에 따른 이 차 피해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남궁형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과잉 공급에 따른 가격 하락과 사료값 상승 등 고통을 겪고 있는 소 사육 농가들에게 구제역은 치명타를 안겨줬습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의 축산유통정보에 따르면 지난 십오일 소 육백 킬로그램 경매 가격은 삼백사십삼만 원으로 사흘 전인 십이일 오백칠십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농가의 입식 제한과 민간 소비운동 등으로 서서히 회복하던 소값이 구제역에 다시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가축과 축산 관계자의 이동금지 등에 따른 출하 제한과 사료 공급 차질이 일어나고 있고 송아지 출산과 가축 이상 증상 등의 수의사 도움을 받을 수 없는 등 부수적인 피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가에서 현실적으로 지금 당장 출하해야 되는 게 못하고 뭐 이러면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금융이라든지 여기에서 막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좀 지원이 돼서.
소 구제역 발생으로 소고기를 찾는 사람들은 줄어든 반면 꾸준히 상승세를 보인 돼지고기 가격은 구제역 여파로 며칠 사이 크게 올랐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걸리는 병은 아니지만 불안하셔서 그런지 좀 덜 찾는 것 같고, 돼지 가격 같은 경우도 이제 이동 제한이 걸리잖아요. 지역마다. 그러니까 물건 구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요에 비해서 공급량이 좀 차질을 빚다 보니까 가격이 지난주에 비해서는 그래도 꽤 갑자기 좀 폭등을 한 수준이죠.
이런 가운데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구제역 확진 판정을 받은 청주 축산농가 일부 소의 항체 형성률을 조사한 결과 접종을 마친 세 개 농가 모두 법적 기준인 팔십 퍼센트를 밑돈 것으로 전해져 백신 접종이 확산을 키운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